지금부터 딱 1년, 여러분의 커리어에는 두 가지 중 하나가 벌어질 것입니다. AI를 내 생각을 더 선명하게 표현하는 도구로 써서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거나, 아니면 반대로 여러분보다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누군가에게 기회를 뺏기거나요. 지금 AI는 바다 수평선의 회색 띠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멀고 잔잔해 보이죠. 근데 1년만 지나면 그 회색 띠는 쓰나미가 됩니다. 컨텐츠 제작은 폭발적으로 쉬워지고 비슷한 퀄리티의 결과물이 넘쳐납니다. 그때 남는 건 딱 하나예요. 어떤 이야기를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 이건 제 개인적인 주장만이 아닙니다. 챗 GPT의 수장인 샘 알트먼부터 배우이자 영화감독인 벤 애플렉, 그리고 유튜브 CEO인 닐 모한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People are limited to a degree that they've never been before, only by the quality and creativity of their ideas.
And I think knowing when to stop is going to be a very difficult thing for AI to learn because it's taste.
The common thread is like, these are human stories. And that is really the power of YouTube. Like, you come to YouTube because of those creators, those stories. And I think that in the world of generative AI, that fundamental aspect is not going to change.
아이디어, 취향, 인간의 이야기. 이 세 명이 각자 다른 자리에서 같은 방향을 가리키며 던지는 키워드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기획입니다. 자, 그러면 아무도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는 불편한 진실부터 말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처럼 AI를 열심히 배운다고 남들보다 앞서 나가는 건 아닙니다. 저도 이걸 뼈저리게 겪었어요. 작년에 회사에서 AI로 패션 룩북을 만들면서 여러 사람이 달라붙어서 복잡한 workflow를 만들었습니다. 그땐 우리가 남들보다 AI 경험을 먼저 쌓았으니까 앞으로 더 좋은 모델이 나와도 우리가 훨씬 유리하겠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1년 뒤에 나노바나나 프로가 출시가 됐죠. 훨씬 쉬운 방식으로 우리가 만들었던 workflow보다 더 좋은 결과가 그냥 기본 기능처럼 가능해졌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억울한 거죠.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세상은 tool 하나만 배워놓으면 그 다음 버전이 나와도 처음 시작하는 사람보다 훨씬 유리했거든요. 근데 AI는 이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AI는 경험치가 쌓이는 게임이 아니라 룰이 순식간에 바뀌는 게임입니다. 지금 나 그때 그 ComfyUI로 만들었던 복잡한 workflow 만들 줄 알아 라고 해봤자 아무도 안 쳐다봐요. 오히려 왜 그렇게 비효율적으로 만드냐는 소리를 듣죠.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바로 노력과 시간의 차이가 결과물의 차이로 이어지지 않는 순간이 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상세 페이지를 AI로 고퀄로 만드는 법을 열심히 익혔다고 해도 몇 개월만 지나면 그 정도 퀄리티를 누구나 버튼 몇 번으로 뽑아내는 tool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런 반론이 나올 수 있죠. 그래도 남들보다 몇 개월이라도 먼저 더 쓰면 더 싸고 빠르게 좋은 컨텐츠를 뽑아서 격차를 벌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좋은 tool을 빨리 쓰는 건 분명 도움이 됩니다.
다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건 이제 우위가 아니라 기본값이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앞으로는 더 좋은 툴이 나오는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좋은 툴은 결국 모두에게 풀리면서 사용법도 더 쉽고 더 싸고 더 자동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경쟁은 누가 더 잘 만드느냐에서 누가 더 잘 설계하느냐로 이동을 합니다. 이제 사람들은 잘 만든 티보다 진짜 이유를 찾습니다. 그리고 플랫폼도 점점 그 방향으로 바뀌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구글이 AI 오버뷰를 도입한 이후 독창적인 관점 없이 그냥 AI가 단순 짜집기한 정보성 컨텐츠는 최대 79%까지 트래픽이 감소할 수 있다는 데이터가 나옵니다. 결국 AI로 생성만 많이 하는 채널은 더 빨리 지치고 사람도 떠납니다. 반대로 의도 그리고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보이는 컨텐츠는 오히려 더 눈에 띄게 되죠. 극단적인 예시로 뭐 가짜 의사 같은 사례가 터질수록 플랫폼은 표시, 출처, 신뢰를 더 강하게 요구하게 되고 알고리즘도 사람들이 더 오래 머무르고 믿고 행동하는 컨텐츠를 우대하는 방향으로 바뀝니다. 결국 툴을 더 잘 다루는 것만으로는 우위를 오래 가져가기가 어렵고 지금 있는 특정 툴과 방식에 과도하게 맞춘 노력은 업데이트 속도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AI가 강해질수록 사람의 고민과 의도가 담긴 기획이 더 중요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변화를 관통하는 핵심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사이먼 시넥의 골든서클이에요. 이 이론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면 사람들은 당신이 무엇을 만드는지보다 왜 만드는지에 반응한다. 그런데 AI가 등장을 하면서 이 what과 how가 급속도로 평준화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만드는지 AI가 그냥 무한 생성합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AI 에이전트가 대신 수행을 합니다. 그럼 인간에게 남는 건 딱 한 가지, why입니다. 우리는 누구의 어떤 문제를 어떤 변화로 바꾸고 싶은가? 2026년의 승자는 why에서 시작해서 how와 what을 AI에게 시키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이 서클의 바깥쪽에만 집착하는 사람들은 점점 설 자리가 줄어들겠죠. 그럼 우리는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여러분 스스로의 역할을 다시 정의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툴을 다루는 작업자였다면 이제는 의도를 가지고 AI에게 일을 시키는 디렉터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AI tool 공부는 기본이고 그 AI를 사용해서 아낀 시간에 여러분이 오늘부터 반복할 수 있는 기획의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AI를 켜기 전에 메모장부터 켜세요. 그리고 이 한 줄을 적어보는 겁니다. 나는 누가 어떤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걸 어떤 변화로 바꿔주겠다.
예를 들어 seller라면 나는 민감성 피부가 세안 후 뒤집어질까 불안해하는 걸 안심하는 루틴으로 바꿔주겠다 같은 식이죠. 이 한 줄이 why를 고정해줍니다. 그 다음부터 AI는 훨씬 잘해줍니다. 방향성이 생기니까요. 그리고 이 루틴을 더 강하게 만드는 세 가지 능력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문제 정의입니다. 어떻게 더 예쁘게 만들까가 아니라 고객의 어떤 불안과 욕망을 해결할까를 먼저 적는 능력. 그리고 두 번째는 curation입니다. AI가 뽑아주는 수십 수백 개 중에 우리 브랜드의 결에 맞는 하나를 고르는 기준과 취향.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결입니다. 텍스트, 이미지, 영상, 상세 페이지, 광고, 숏폼 등 각각 잘 만든 조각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의 세계관과 경험으로 이어지게 설계하는 능력. 이 세 가지가 갖춰지면 여러분은 더 이상 작업자가 아니라 디렉터가 됩니다. 여러분의 커리어를 가를 시간은 앞으로 딱 1년입니다. tool 사용법과 다르게 문제를 정의하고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를 생각하는 능력은 단기간에 길러지지 않습니다. 25년에는 구독자분들 덕분에 저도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고, 그래서 26년에는 더 많이 돌려드리고자 저도 컨텐츠 방향을 기획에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간단하게만 알려드린 어떤 메시지를 어떻게 전달할 것인지 기획하는 방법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에 공감이 되신 분들은 구독해 놓으시면 대체 불가능한 커리어를 쌓아 올리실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수고 많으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